오늘은 동네 카페에 가보려고 합니다. 오, 햇빛 엄청난데? 여기는 제가 여름이면 가는 곳이고요. 얼굴은 타지 않겠지만 팔뚝은 다 타겠는걸? 저기거든요. 여기 어, 달달 라떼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는 여름만 거의 와요. 이 달달 라떼가 맛있어가지고. 아무튼 가지고 가볼게요. 음. 수고하세요. 요거 음, 먹어볼게요. 아, 짜짜. 이거 복숭아 상태가 조금 안 좋으니까 빨리 먹어 치워야겠다. 근데 양도 진짜 작네. 음! 와, 꿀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요렇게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후후후후. 아, 근데 이거 요거트 진짜 맛있다. 비싸지만 않는다면. 음. 오. 요즘에 요거 좀 자주 시키거든요. 이거 한번 볼게요. 오, 안에, 아이고. 되게 잘 해놨다. 요거 다리살 맛있어 보여가지고 했는데 안에도 또 이렇게 포장이 돼 있네요. 와, 양파 엄청 실한데? 블루베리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이게 사천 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콩물. 요거 이제 조만간 해 먹어야겠죠?
그 다음에 요거 샐러드. 아예 그냥 이렇게 별도로 뿅뿅이 해놨네. 괜찮은데? 냉동은 요렇게 있고 안에 엄청 차고 안 녹았어, 안 녹았어. 김치볶음밥이랑 치즈떡이랑 요 도시락 주문했습니다. 이거는 좀 넣어놓고 올게요. 아우, 여기 포장 진짜 마음에 든다. 그리고 여기 아이스팩에 별도로 제가 도토리묵도 샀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 손세정제. 아, 요즘에 손을 많이 씻다 보니까 얘가 필요했어요. 마음에 굉장히 드는 포장인걸? 저기 또 왜 난리야? 순대가 진짜 짱이다. 오, 떡볶이.
특이하네.
오. 요 닭다리살을 한번 구워볼까 합니다. 같이 구워볼게요. 닭고기 상태 되게 좋다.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 먹기 전에 일단 구덩이를 다 구워볼게요. 아니, 웃긴 게 치킨은 닭다리 뭐 다 먹으면서 얘는 왜 구덩이를 못 먹을 것처럼 얘기한 거지? 나는? 이제 요 토마토들도 같이 좀 넣어서 구워줄게요. 와, 엄청 많이 튀네. 와우! 와우. 이쯤 돼서 방울토마토들은 좀 건져줄게요. 이제 단호박을 좀 꺼내볼게요. 어, 잘리는 부분을 못 찍었네. 요렇게. 어머, 육즙이 잘잘이에요. 다 익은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얘는 다 익었다. 조금만 더 익혀볼게요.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오.
불닭 소스랑 아메리카노. 고기 진짜 잘 되지 않았어요? 헉, 너무 맛있겠다. 오, 일단 와, 그냥 먹어볼게요. 음! 양념 너무 좋은데? 음! 음! 와, 이거 보이면 사세요. 양념이 너무 맛있어. 불닭 소스. 음! 제가 껍질 부분 육 분, 뒤집어서 삼 분, 이 분 해서 총 십일 분 정도 구웠거든요. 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아무 간도 하지 않았어요. 여기 얘네들 돼 있는 거 그대로. 어, 껍질이 진짜 맛있다. 토마토. 음. 음. 와, 어쩜 이래? 너무 맛있다. 음. 음, 촉촉해. 이 육즙 잘잘 보이세요? 육즙 잘잘? 음. 얘 뭐 육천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그런 거 시험 안 배웠어요? 나 학교 중학교 다닐 때 이, 이 스테이크 써는 법 뭐 이런 거 시험 배웠던 것 같은데. 음. 와, 너무 더워요 진짜. 짜잔. 이거 새로 나온 스타벅스 뭐, 뭐였지? 뭐였는데? 신상이던데? 음, 커피야. 커피 아이스크림이었어. 아이스크림 블렌딩 콜드브루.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아니, 엄마가 <laughs> 택배를 보내주셨는데 지금 난리 났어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다 옮길 수도 없고, 이거 상추에 <laughs> 이 뭐 오이 고추에 난리 났어. 깻잎! 이거 다 엄마 밭에서 딴 거거든요. 와, 엄청나다 진짜. 정말 엄마들은 왜 이렇게 많이 보내시는 걸까요? 지금 상추, 깻잎도 한 천 장 있어요. 그리고 호박잎도 와, 네, 이거 한 삼십 장, 오십 장은 넘는 것 같은데 제가 집에서 호박잎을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결국 찜통까지 제가 꺼내가지고 와, 이 더운 날에 이거 합니다. 그래도 엄마는 맨날 이걸 하겠지? 으. 오늘은 요 도토리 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 년에 여름이면 하는 것 같아요. 여름에만. 쟤들은 다 지금 친구가 왔거든요. 다 우리 엄마가 한 거야, 형.
그치.
어, 엄마 밭에서 엄마가 보내준 거야. 나 그래서 어젯밤에 이것도 손질한다고 한바탕 했잖아. 우리 엄마가 상추 백만 장 보낸 거야. 엄마가 한 거다? 엄마 밭에서 난 거다?
진짜 다 비싸 보여.
응?
오이도 다 비싸.
진짜? 야, 밑에 내려가서 진짜 논농사를 지어야 되나? 이제 네가 나한테 보내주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는 요즘에 지에스
안 가?
저게 좋더라. 프레쉬 이거 마트 있잖아.
그지?
어.
그 할인이 엄청 돼.
할인도 되고 야채들 상태들도 너무 괜찮아.
야채가 좋아.
이제 엄마가 만들어주신 양념간장. 왜냐면 나는 집에 이렇게 많은 게 없거든.
언니가요.
그래. 근데 나한테 상추 오십, 백만 장 보냈다고 내가 신경질을, <laughs> 신경질을 냈다. 어, 거의 뭐, 오, 야! 아, 식초를 좀 뿌릴까? 어, 됐나? 담아줄까?
응.
그래, 혹시 부족하면 이거 더 뿌려 먹자. 아.
이게 한, 이게 똑같은 양이었을까요?
어.
묵도 괜찮다.
음.
많다 했는데 나 벌써 아니 아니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니 좀 더 가져가라, 형아. 음. 이 도토리는 부서진다, 그지?
응.
뭔지 알지? 이렇게. 좀, 어, 어.
탱글탱글 그지?
나도 어제 좀 생각나던데. 나 한참 덥다 안 느끼다가 어제, 어제 처음으로 아, 이게 열대야인가 하고 잠들어서 오늘 아침에 눈 뜨면서도 아, 덥네 이러고 눈 떴어.
그래 어제 진짜 더웠어. 응.
이렇게 이렇게 싸서 음 이것도 엄마 밭에서 난, 난 거야. 호박쌈.
음,
음.
진짜. 미국 샐러드 말고 이렇게 먹으면 한국 샐러드.
음.
야, 고추가 있어서 너무 좋다.
음.
매운 게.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돌세 데라체? 남미의 달콤한 우유 카라멜. 남미의 달콤한 우유 카라멜 맛이 납니다. 요즘 요거에 빠져있어요. 복숭아, 블루베리, 견과류, 꿀, 그리고 요거트. 오. 롯데시네마 되게 복잡하게 돼 있다. 너무 씨, 이거 무서워가지고 길 못 찾고 나올 것 같은데? 랑종 보다가. 오늘 이렇게 일곱 명이서 봐요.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laughs> 아무도 없는 것보다 좀 덜 무서우니까. 공사 너무 공사 앞 아니냐? 여기가 본점이라고 하더라고. 아우, 야, 너 뜨거운 거 잘 주네.
아니, 위에 잡으면 돼. 위에, 밑에 말고 위에. 어, 여기. 음, 맛있다.
음.
그래도 확실히 랑종, 랑종, 랑종 하니까 보긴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근데 집에서 제가 일을 하니까 아파트 전기세를 십만 원 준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나도 근데 에어컨 한 세 번 킨 것 같아.
그러면은 한 여덟 시? 여덟 시쯤에 일어나서 에어컨 켜고 한 열한 시까지 켰다가.
예쁘게 해서 찍자.